먼저 20평은 3,090부터 95만원, 24평형은 2,120부터 3,110만원, 30평은 3,150부터 34평형은 5,145만원부터 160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탑석센트럴자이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탑석 센트럴자이는 경전철 탑석역과 송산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7호선 연장 탑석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버스 정류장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동부간선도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 구리 포천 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상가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고 도보권에 상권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이소, 약국, 병원, 은행, 카페, 학원, 마트, 음식점, 편의점 등 모두 위치하고 이마트나 홈플러스, 코스트코, 신세계 백화점, 롯데마트, 성모병원 등 모두 근거리로 생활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부용천 산책로 및 자전거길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1101동에서 8동은 솔매초, 1109동에서 16동은 용현초로 배정이 됩니다. 외에도 부용중, 민락중, 충의중, 부용고, 송현고, 영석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탑석 센트럴자이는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2571세대 대단지로 구성된 의정부 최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면적은 전용 4구에서 105타입, 선호도 좋은 평형대로 다양하게 구성되며 넓은 동간거리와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사우나, 키즈파크, 독서실, 도서관, 게스트하우스, 카페테리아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4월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따뜻한 4월 보내시길 바랍니다.